오늘 성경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2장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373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인데요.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절을 읽습니다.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대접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같이 읽읍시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핵심 요절의 말씀이 여러분 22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묵상해야 될 말씀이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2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좀 외우시면서 함께 자녀들과 함께 나눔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는 작년부터 주일학교 공과 하나 바이블을 가지고 저도 설교도 거기에 맞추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 2년을 하나 바이블을 가지고 설교를 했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 하나 바이블이라는 책의 이름이 하나 바이블이잖아요. 하나라는 이름의 의미가 뭔지는 혹시 아세요? 하나. 예, 하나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줄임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2년 동안 설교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 꿈꾸고 소망하고 깨달아야 될 가장 중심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아멘. 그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하나님의 나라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꾸어 나가고 꿈꾸는 것, 그게 성도의 삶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교를 지금 2년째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여는 열쇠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큰 대문이 있다면 그 대문을 여는 열쇠가 있어야 되나? 열쇠는 맞는 열쇠를 꼽아줘야 돼요. 아무 열쇠나 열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여는 열쇠가 있다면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요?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 히브리서를 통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도 두 번째로 야고보서를 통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게 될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한쪽 면만 보는 단순한 것으로 믿음을 해석할 수 없어요. 컵을 보더라도 이렇게 앞에서 볼 때는 어떤 모양이고 위에서 볼 때는 또 다른 모양인 것처럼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믿음은 또 다르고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은 또 다른 면이에요. 그리고 오늘 야고보서에 말하는 믿음은 또 다른 면이에요. 이런 면들이 퍼즐처럼 조각되어져서 아, 올바른 믿음은 이런 거야 라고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게 믿음이니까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배워나가셔야 돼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이란 게 과연 뭘 말하느냐, 여러분 잊지 말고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지난번에 히브리서에서의 믿음은 뭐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바라는 것들, 우리가 바라는 것들, 나의 소망, 나의 바람, 나의 꿈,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 바라는 것들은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신뢰하는 것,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지금 현실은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아요. 깨달아지지 않아요. 지금 내 눈에 펼쳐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말씀하신 분이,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난 그 하나님 신뢰해요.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현실은 암담하고 현실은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에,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그 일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걸 신뢰하는 것, 그게 성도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라고 말해요. 자, 오늘 야고보서에서 또 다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일주일 동안 이 본문을 쭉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남는 구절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 화요일은 이 본문만 계속 읽습니다. 다음 주 설교할 본문을 계속 읽고 있는데요. 제가 읽다가 이 본문이 딱 이렇게 내 눈에 계속 오랫동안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이 본문이 원래 20절부터 읽었는데 문맥상으로 보면 이게 14절부터 읽어야 돼요. 집에 가서 14절부터 읽어보세요. 쭉 읽어보는데 제가 제 눈에 이렇게 딱 고정됐던 구절이 있는데 그게 19절입니다. 19절. 자, 여러분 중요한 구절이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19절. 자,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뜨니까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로 믿느냐? 아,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난 여기서 깜짝 놀란 게 귀신들이 믿는데요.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느냐? 아, 귀신들도 이걸 믿는데요.
귀신은 믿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도 믿는데 귀신도 믿으면 같이 믿어보면 같이 천국 간다 이러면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귀신들도 믿고 떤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렇게 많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이 야고보서는 제목처럼 야고보라는 분이 기록해 놓은 편지거든요. 그 야고보가 누구냐 하니까 이 야고보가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그 이후에 동생들이 태어났는데 그 중에 제일 큰 동생이 야고보예요. 근데 그 야고보는 처음부터 예수님 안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사렛 동네에서 어릴 때 같이 뛰놀고 했던 내 형인데 어느 날 내 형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고 메시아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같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야고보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믿지 않았다고요. 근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었어요. 눈으로 봤어요, 죽는 걸. 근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자기에게 찾아오신 거야. 죽었던 형이 부활해가 자기에게 찾아오는 광경을 보면서 이분은 내가 알고 있는 나의 육신의 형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아구나라는 걸 그때 깨닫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가 믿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함께, 베드로는 대단하잖아요. 예수님의 가장 앞선 제자잖아요. 그 베드로와 함께 이 야고보가 함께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이 한 번에 예수를 믿었어요. 5,000명이 한 번에 예수를 믿었어요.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그 크지 않는 도시에서 3,000명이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고 5,000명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그 예루살렘 교회에 헤롯왕에 의한 극심한 박해가 시작됩니다. 사도들이 죽음을 당하고 일꾼이었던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결박당하게 됩니다. 그런 위기 앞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정말 개나리 보찜 하나 짊어지고 그 고난을 피해가지고 아시아의 각처로 도망을 갑니다. 지금 이 목사인 야고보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아시아 각처로 흩어져 있는, 도망가 있는 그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게 그게 야고보서거든요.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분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믿음 붙드십시오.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 간에 믿음 놓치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의 문을 여는 열쇠인데 그 믿음 잃어버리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믿음 붙들고 이 어려움을 이기십시오. 그런 심정으로 목사인 야고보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가 이 야고보서입니다.
그런 편지를 보내면서 오늘 19절에 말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편지를 받는 사람이 흩어진 성도들이잖아요. 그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자, 저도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습니까? 여기는 믿음이 많아. 저는 엉망이 같아. 다시 한 번 더 물어요. 내 귀가 이쪽으로 봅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신 걸 믿습니까? 그게 부끄러운 이야기입니까? 속으로 대답하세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 믿습니다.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만왕의 왕이시다. 이걸 믿는 자는 한 압축된 단어예요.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이렇게 말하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흩어진 야고보 성도들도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그 성도들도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믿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망왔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야고보 사도가 놀라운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 뭐라고 그러냐? 귀신들도 그 정도로 믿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깜짝 놀랄이에요. 나는 하나님 믿어요. 믿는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가 그래 믿는 거는 귀신도 믿는다. 여러분 믿음이 올바른 믿음인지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 믿습니까? 아멘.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반응이 좋아요. 아멘. 그러나 그렇게 아멘하는 그 정도는 귀신들도 믿고 뜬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고 뜬다는 말이 중요해요. 믿는다는 것은, 이게 믿는다는 것은 사실은 원어적으로 표현하면은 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로 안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한 걸 안다. 귀신들도 다 알아요. 다 안다고요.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떤다는 말은 감정적인 변화예요. 감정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감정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 감정이 움직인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감정이 움직인다는 것은. 그죠? 감정이 움직인다. 여러분 번지점프 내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그 번지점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저는 호기심이 있어서 번지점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근처까지도 가봤어요. 가봤는데 <laughs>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왜 못 해봤을까? 나를 위에 보고 겁났으라고요. 아닙니다. 저는 진짜 겁나는 게 아니고요. 돈이 아까워서 못 하겠더라고요. 비싸더라고 그거. 비싸요. 그게 나는 5,000원 정도 주면 하겠는데 그거 확 좀 뛰어넘어요. 비싸요. 제 아내도 같이 갔지만 못 했어요. 우리 아내는 돈 대준다 그랬는데 안 하더라고. 우리 아내는 왜 못 할까? 무서웠어. 아주 두려웠어. 못해요. 여러분 보세요. 번지점프, 그 풀무가가 뛰내리는 거 안전하다는 건 내가 알아요. 그렇게 안 끊어집니다. 사고 안 납니다. 혹가다가 나긴 나더라면서도 그건 기적처럼 나는 거고, 그 안전해요. 그거 괜찮아요. 괜찮지만, 괜찮다고 알지만 아는 그 지식이 그를 움직이지 못한다고요. 겁나는 두려움, 이 감정이 지식을 삼켜버린다고요. 그러면 그의 아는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비싸다는 감정이 있으면은 그거 못 해요. 안 해요. 내가 아무리 정확하게 알아도 내 감정이 동요하지 않으면 그 안다는 것은 알면 소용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귀신들은 알아요. 지식적으로 알아요. 그리고 감정도 떨어요. 감정의 변화가 온다고요. 그러니까 암과 감정이 함께 간다고요. 그래도 이건 올바른 신앙 아니랍니다. 이걸 귀신 신앙이라 그래요. 귀신도 신앙이 있다는 거죠. 암과 감정이 따라와도 그 정도는 귀신도 안다, 알고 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성경에 말하는 올바른 믿음은 어디까지 나가야 됩니까? 안다는 거, 뜬다는 것, 여기서 그치면 귀신 신앙이라는 겁니다. 한 발 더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첫걸음은 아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때에 믿음은 시작되어지는 거죠. 오늘 여러분 설교를 들리십니까? 듣기나? 안 듣기나? 듣기야 됩니다. 듣길 때에 믿음은 시작되어집니다. 안 듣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앉아 계시면 저리 안 듣겨요. 안 듣기면 믿음은 시작되지 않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듣고 끝나는 게 아니고 감동을 받아야 돼요. 때로는 눈물이 찌끔 나기도 하고, 때로는 기쁨이 솟아나기도 하고, 때로는 가슴에 평안이 오기도 하고, 어쩌면 질책이 올 때 두려움이 떨리기도 하고, 그런 감정의 변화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예배 마치고 제가 저 서 있으면 어떤 분들이 와서 그렇게 인사해요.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은혜 많이 받는 건 마귀도 은혜 받는다고요. 마귀도 믿고 뜬다니까요. 여기까지는 다 한다니까요. 두 번째까지는. 그럼 성경적이 말하는 신앙 어디까지 가느냐? 지적으로 알고 감동, 정의, 정적으로 떨려지고, 그리고 의가 나와야 돼요. 의지적인 믿음, 행동하는 믿음. 그 의지적인 믿음이 없으면 그건 마귀 신앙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흩어져 고난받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들의 신앙이 행동하는 신앙, 의지적으로 나가는 신앙까지 자라가라고 그렇게 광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 어디까지 나가 있는 건가요? 말씀을 들립니까? 그 정도 해야 되죠. 은혜를 받습니까? 예. 거기에 만족하면 마귀 신앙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말씀 붙들고 일주일을 살아내는 데까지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적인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이 마귀 신앙에까지 행함이 없는 데까지 나가면 오늘 성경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너에게. 14절 또 20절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다. 헛것이라, 헛수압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고 그 믿음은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었다고 말합니다. 죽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사택 뒤편에 그 공터에 씨앗 두 개를 심었습니다. 두 개의 씨앗을 심어놓고 정성껏 물을 주고 정성껏 거름을 줬습니다. 얼마 지나고 나니까 한쪽에서는 막 싹이 나고 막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아무리 물을 주고 씨앗 그 정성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면 대반합니다. 아, 여기는 씨앗이 자랐구나, 살아있구나. 여기는 안 보이지만 죽었구나. 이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모르겠습니까? 같은 씨앗처럼 보여집니다. 근데 심었습니다. 그런데 자라나면은 그게 살아있는 씨앗이고요. 같은 씨앗입니다. 심었는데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건 죽은 겁니다. 백날 백날 이야기해도 그건 죽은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씨앗이 세상적에 묻혀가지고 거름 주고 물을 주고 자라나면은 그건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실질적인 믿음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무리 신앙 좋고 뭐 여 안에서 아멘 백날 잘하고 뭐 맨날 나오고 은혜 받았다고 눈물 흘리고 그래도 자라나지 않으면, 행함이 없으면 그건 쓸모없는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입니다. 헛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이 행동하는 믿음까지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죠? 성경이 말하는 올바른 믿음이 뭐냐? 듣고 깨닫고 행하는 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으로 능히 천국의 문을 열 수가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얼마 전에 제가 밧줄 이야기 한번 한 적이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기억 안 나면 다시 들으십시오. 어떤 분이 밧줄을 잡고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저도 어디서 책을 보고 본 이야기니까요. 믿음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하는 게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밧줄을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내게 오더니만은 왜 그 밧줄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요? 이러니까 위에 보세요. 밧줄이 끊어지려고 그래요. 밧줄이 끊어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다 떨어져요. 아무것도 없어져요. 그런데 내가 진짜 위에 보니까 밧줄이 끊어질 것 같아요. 나는 그 밧줄 잡고 있는데 끊어질 것 같아요. 내가 봐도 끊어질 것 같아요. 그거 얼마나 두려워요. 겁이 나요.
겁을 내고 있으니까 그분이 다시 저한테 말해요. 아이고, 겁내지 마세요. 옆에 보세요. 옆에 보니까 밧줄이 하나 더 있어요. 튼튼한 밧줄이 있어요. 이 밧줄 바꿔 타세요. 잡으세요. 이 밧줄 잡으면 안 끊어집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보니까 이 밧줄은 굉장히 튼튼한 밧줄이고 이 밧줄은 끊어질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잡고 있는 밧줄은 곧 끊어질 것 같습니다. 이 밧줄은 괜찮을 것 같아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이 밧줄 잡고 어휴 끊어질 건데 알고 끊어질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래도 이 밧줄 잡고 있으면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음은 밧줄을 바꾸는 겁니다. 밧줄을 바꾸는 거죠. 밧줄을 바꾸면 그게 믿음의 행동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밧줄을 바꾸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밧줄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여튼 뭐를 바꾸세요. 하여튼 바꾸셔야만이 그게 믿음입니다. 내가 알고 내가 느끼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그렇게 바꿀 때만이 그의 인생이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야고보 사도는 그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헛된 믿음인지 마귀 믿음인지 분별하십시오. 여러분 그 믿음 붙들고 살아가십니까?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지 않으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 아닌가요? 이 땅에 천만의 기독교인이 있다 그러는데 왜 우리 기독교인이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본을 보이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나요? 행동하지 않기 때문 아닌가요? 말씀대로 아는 대로 살지 않기 때문 아닌가요? 교회에서는 아멘하지만 그 아멘한 그 말씀 붙들고 일주일 동안 삶을 안 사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헛개비로 보지 않습니까? 헛수아비로 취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말씀 붙들고 살아내 보십시오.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세상이 우리를 존경하기 시작하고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지 못하는 이유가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이기 때문 아닐까요? 야고보 사도가 하는 말이 우리에게 하는 말과 똑같지 않습니까? 오늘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두 사람의 예를 듭니다. 하나는 아브라함을 듭니다. 또 하나는 라합을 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군지 아시잖아요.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브라함이 가장 존경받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세종대왕이죠. 이순신 장군 같은 분이죠. 봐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의롭다고 칭찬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 되었느냐. 그가 듣고 행했기 때문 아니냐. 아브라함, 최상위에 있는 아브라함이 행하는 믿음으로 인정함을 받았다. 그리고 라합, 사실 라합은요 설명하기도 부끄러워요. 라합은 유대민족도 아니에요. 가나안 원주민 사람이었어요. 라합은 여자였어요. 직업도 매춘부였어요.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게 라합이었습니다. 가장 고귀한 아브라함과 가장 밑바닥에 있는 라합, 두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행했던 사람입니다. 알고 있고 감정으로 움직였던 사람이라 눈물 한 방울 흘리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최상위에 있는 아브라함이나 최하위에 있는 라합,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믿음으로 행할 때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다. 그의 삶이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을 주셔서 이삭을 주셨는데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해놓고는 돌아서서 하나님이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거예요. 그 이삭을 바치고 나면 민족이 어디서 나타나나요? 이건 해석되지 않고 이건 이해될 수 없는 말씀이었어요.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믿고 순종했다고요. 여러분, 인생은 수학과 같지 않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수학은 2 더하기 1이 3이 딱 되더라고요. 딱 떨어지는 게 그렇게 많던데 인생은 답이 없는 문제들이 수두룩하더라고요. 인생은 그렇게 논리적으로 순리적으로 딱 맞아 안 떨어지더라고요. 답이 없더라고요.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기에 순종하고 답이 없는 그 상황 속에도 그냥 한 발 한 발 디뎌 나가는 것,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그걸 보이지 않는 가운데 믿는 것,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보이는데 믿는 건 누가 못 믿어요? 그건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 보여주면 내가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나타나면 믿겠습니다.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아는 거예요. 아는 거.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데 그걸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그건 이해할 수 없는 건데 그걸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걸 믿음이라고 말해요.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합니다. 라합 마찬가지 아니에요. 라합이 어떻게 그렇게 그 간첩을 숨겨줍니까? 간첩을 숨겨준다는 것은 여리고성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매국녀예요. 매국녀. 이완용과 똑같은 사람이죠. 우리야 라합이 믿음의 여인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여리고성 사람들이 볼 때는 아주 나쁜 여자예요. 어떻게 그 일을 선택할 수 있었나요? 그가 그렇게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그 위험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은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홍해를 가르고 건너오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 아모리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심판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다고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아, 그 하나님이 하늘과 땅 상천하시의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믿었다니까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믿었어요. 그 믿음으로 순종했다고. 그렇게 믿으니까 정탐꾼을 숨겨주는 순종이 이뤘다고요.
믿음은 순종하는 것, 믿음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 믿음이 가짜라는 거죠. 그 믿음은 귀신도 아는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과 라합은 믿고 순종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말씀에 순종하는 데까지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그죠? 아멘만 하지 말고 나가다가 은혜 받았다고 그냥 내한테만 손잡고 눈물 찔끔 흘리지 말고 거기는 귀신들도 한다니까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왕이심을 믿습니다. 그죠? 그죠? 할렐루야. 수요일 예배 오세요. 그러면 하락하면 안 한다니까. 또 수요일 예배 오시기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믿잖아요. 하나님 믿으면 그분에게 예배하는 게 여러분의 삶의 기쁨이 돼야 되잖아요. 안 믿으면 안 와도 돼요. 그럼 내가 믿는다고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한다고요. 그분이 나의 삶의 제일 우선순위라고 고백한다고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셔야 되잖아. 그렇게 고백하고는 수요일 되면 TV 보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하여튼 믿음으로 사는 삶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지구를 구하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사는 게 뭐 엄청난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엄청난 거니까 나는 못 한다고 생각 안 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는 거 단순한 겁니다. 단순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아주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들. 내가 한 말을 지키고 신뢰하고, 내가 운전대 잡았을 때 신호등 지키고 살아가고, 내가 하나님이 나의 왕, 나의 구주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쁨이다 말했다면 예배 자리에 내가 참여하고, 그리고 예배를 기쁨으로 드리고, 그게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 아니겠어요? 한 주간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알고 있다는 것으로 나 믿음이 있어 만족하지 마세요. 내가 설교 들을 때 감동이 와서 찌끔찌끔해, 그것으로 믿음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낼 때에 그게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참다운 믿음이라고 야고보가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